딱 잘라서 말해서 제가 이름을 이제 만든 건데 포핸드, 백핸드 그립이 따로 없어요. 예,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덕국 배드민턴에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동선 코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논란의 V checking, 코킹. 사실 그, 그것의 창시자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저 김공수 코치님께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살짝 점검? 저를 한번 점검해 주시면 제가 좀 고쳐야 될 점이나 아니면 기본 그립이나 이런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뭐 그냥 배드민턴 동호인들을 상당히 사랑하고 너무너무 또 우리 배드민턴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감사를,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고,
그래서 혹시 저희 동호인들 레슨은 몇 년 정도 하셨어요?
한 삼십 년 됐죠 이제?
삼십 년이요? 아, <laughs>
삼십 년 정도 아마 더 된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래요? 이제 가물가물 하시나 보네요. <laughs> 그러면 제가 자세가 얼마나 좀, 아, 좀 뭐 고쳐야 될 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빅민턴은 뭐 워낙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많이 배우고 또 여기 또 이동 선생님한테도 많이 배우고 그래서 굉장히 기본기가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특별하게 뭐 가르쳐 준다기보다도 그냥 내가 오랫동안 가르쳐 봤을 때 우리 빅민턴에 대한 어떤 장단점이 뭔가 해서 본인이 궁금한 걸 나한테 물어보고 내가 혹시라도 또 점검해 줄 수 있으면 한번 점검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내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처음이라고 하고
네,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해봐요. 제가 주는 셔틀을 무조건 이쪽으로만 한번 쳐봐요.
저쪽으로요? 네.
자, 이번에는 셔틀을 무조건 직선으로만 쳐봐요. 포핸드는 이쪽, 백핸드는 이쪽.
아,
어, 위험한데 이거. 오른쪽 포핸드는 이쪽, 왼쪽 백핸드는 이쪽.
아 알겠습니다. 아.
자, 수준 좀 높입니다. 자, 뒤로 더 나가봐요. 자, 이번에는 한번 이쪽에다만 쳐봐요.
이번에는 어깨 위에다 주면 스트레이트 치고 어깨 아래다 주면 크로스로 해서 드롭을 놔야 돼요. 앞에다가. 지금 점검해본 건 뭘 점검해봤냐면 손에서 얼마나 그립이 잘 컨트롤되고 있나, 또는 손목의 유연성이 얼마나 지금 만들어져 있나를 봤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진정한 에이조가 되려면 조금 더 섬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포핸드 그립에서 이제 제가 가르치는 그립이 멀티 그립이라고 가르치는 거 알죠?
예, 근데 저는 아는데 저희 빅민턴 구독자분들은 우리 꽁쌤의 배드민턴 유튜브를 하고 계시잖아요. 안 보고 계실 수도 있는 분들이 계셔서 꼭 한번 봐보시고 저희 한번 멀티 그립을 간단하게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더 자세한 건 이제 그 컨텐츠를 참고하고, 예, 간단히 얘기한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포핸드 그립, 백핸드 그립 이렇게 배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Eastern 그립, Eastern 포핸드, Eastern 백핸드 하는데 딱 잘라서 말해서 이 멀티 그립이라는 것은 제가 이름을 이제 만든 건데 멀티 그립이라는 것은 포핸드, 백핸드 그립이 따로 없어요. 예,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앞쪽에 있는 그립은 일 번 그립을 쓰게 되는 거고 백핸드의 뒤쪽에 있는 거는 이 그립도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이 그립도 충분히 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아, 일 번 그립으로? 일 번 그립. 우리가 생각하는 포핸드 그립으로 백핸드도 칠 수 있다.
그렇지. 이 그립을 앞쪽 그립을 뒤쪽 그립에 적용해도 된다 그 말이에요. 조금 더 보완을 해주면 이제 이 그립도 하나 있잖아요, 그죠? 네. 여기 요즘 선수들이 많이 쓰는 그립.
아, 그 약간 백핸드인데 약간 대각선 잡는 것.
근데 예, 예, 예. 그렇죠. 여기를 잡는 거죠. 그러니까 요 그립도 저는 이제 멀티 그립에서 이 그립을 그냥 사 번이라고 그래요.
아, 예.
사 번. 사 번 그립. 그러니까 이거 이 여기서 이 동작이 이 번 그립이고 이렇게 살짝 돌아간 그립이 일 번 그립. 그러니까 가운데 오면 이 번 그립, 이쪽으로 오면 삼 번 그립. 그래서 요건 사 번 그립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놨어요.
아, 잠시만요. 이게, 자, 일단 일 번 그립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일 번 그립은 이 번 그립에서 엄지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열린 그립.
아, 자, 우리가 생각하는 포핸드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고, 이제, 예, 우리 김공수 코치님께서는 요걸 이제 일 번 그립이라고 설명을 하세요.
손목이 젖혀 있는 그립 이렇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건 이 번 그립.
자, 우리가 준비 그립이라고 생각하는 약간 이 그립 있잖아요. 네. 이 그립을 준비 그립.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삼 번 그립.
예. 자, 우리가 백핸드라고 흔히 알고 있는 이 그립을 네. 코치님은 삼 번 그립이라고 정하셨어요.
예. 여기서 이제 참고해야 될 사항은 이 엄지, 엄지, 엄지가 네. 이렇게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하는 그립이 몇 번이나 영향을 미치지가 않고 라켓이 어느 쪽으로 얼마큼 돌아가냐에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삼 번으로 돌아갔죠?
네.
그렇지만 엄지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죠? 경우에 따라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도 이거 삼 번 그립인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포핸드를 칠 때 이 번에서 엄지를 내린 상태에서 손목을 열어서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죠. 또는 이렇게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대각으로 깎을 수도 있어요. 그죠? 아, 네. 그러면 다 이 번이에요. 엄지가 내려가건 올라가건 상관없이 아. 그립이 안 돌아갔으니까. 그립이 손에서 돌아가야 일 번 그립이에요.
아, 그러면은 아, 일 번, 이 번, 삼 번은 손가락에
이게, 이게, 이게 아니라 라켓이 돌아갔냐 안 돌아갔냐.
아, 이게 아니라 손가락이 아니라 라켓에, 아, 라켓이 네. 이게 중간에 있으면 이 번 그립, 살짝 돌아가면 일 번 그립, 그 다음에 삼 번 그립은
그렇죠. 안 돌아갔으면 이 번 그립. 돌아가면 일 번 그립. 삼 번 그립이 이쪽 왼쪽으로 돌아가면 삼 번 그립.
살짝 왼쪽으로 돌아가면 이게 삼 번 그립.
예. 예.
네.
되게 쉽게 말해서 엄지는 다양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 그립 자체를 안 돌아가면 상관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 번 그립이고 이것도 이 번 그립이라는 거죠. 엄지가 내려가 안 돌아 안 돌아갔으면 그렇게 정리하면 돼. 근데 이것은 왜 이렇게 정리해놨냐면 사람에 따라서 이 손목의 유연성이 같나요?
다 다르죠.
그렇죠. 우리는 동호인들은 일반 우리 프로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립을 자기 나름대로 완성해 갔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근데 우리 동호인들은 언제 배워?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오십 대 때 배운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런 관절의 유연성이 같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어떤 사람은 요만큼만 돌려도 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더 많이 돌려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 자기 스타일을 찾으라 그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립에 돌리는 것도 순간적인 판단력이 사람마다 달라요, 안 달라요? 다르죠? 네, 그리고 몸의 반응도 어때요? 풋워크 움직임이 다르단 말이에요. 결국은 그립의 컨트롤이나 손목의 유연성이나 이런 타점들은 임팩트를 어디서 잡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 부분을 지도자가 당신 이렇게 하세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세요 하면 조금은 맞지 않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가르칠 때 내가 옛날에 선수할 때 배웠던 것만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그렇게 가르치니까 처음에 이렇게 했다가 한 번만 치면 그 다음부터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냥.
네, 그냥 손 보여주세요.
예, 그냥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오면 이렇게 쳐버리는 거죠.
아, 한쪽 면을 쓰는 거.
그러니까 이게 양면이 되는 게 아니라 한 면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는 도저히 답이 없겠다 싶어서 제가 나름대로 교수법을 만든 거예요. 그때 당시 저희 선배님이 그 국가대표 감독하실 때 제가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아, 선배님, 난 도저히 이 내가 배운 걸로는 포핸드 백핸드를 가르쳐도 사람들이 그립이 안 나오는데 혹시 내가 모르는 그립법이 있느냐고 여쭤봤더니 하시는 말씀이, 야, 국가대표는 그런 거 안 가르쳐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딱 하는 말이, 그럼 네가 만들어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나름대로 그립에 대한 교수법이 유치원 학생을 가르친다는 개념으로 포핸드 백핸드를 가르치려면 어떻게 가르치는 게 좋을까 해서 만들어진 교수법이 멀티그립 교수법이에요. 딱 정의하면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백핸드는 삼 번, 이 번, 일 번. 이 안에서 자유롭게 쓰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기 포핸드 일 번 그립이 백핸드 이쪽 그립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크로스 개념이나 아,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백핸드에서 이 그립은, 이 그립은 예를 들어서 내가 셔틀을 못 따라갔단 말이에요. 그럼 셔틀이 바깥쪽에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삼 번으로 해서 이렇게 크로스 걷으면 이쪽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죠? 이쪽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것이 안 될 것 같지만 제가 삼십 년간 훈련해 보니까 이 그립이 엉망인 사람들 멀티 그립으로 교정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해내요. 근데 본인만 포기 안 하면 백 퍼센트.
그렇죠. 아, 근데 제가 코치님 거 영상 많이 보거든요.
근데
보고 나서 그 선수분들 것도 많이 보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그 선수들은 이제는 뭐야? 이미 딱 단련이 됐기 때문에 그립을 그냥 포핸드 백핸드로 치기, 치는 것이 자체가 그냥 아주 일상화돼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가르쳐야 돼?
동호인 가르쳐야 되니까.
유치원생 가르쳐야 돼, 유치원생.
그러니까 이거를 되게 이론화를 잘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유치원생을 가르치려면은 결국은 포핸드 백핸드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스턴 그립에서 포핸드 백핸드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으로 하여금 포핸드 백핸드를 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
예.
그죠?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 일은 그런 과정을 가르치는 거지 포핸드 백핸드입니다 하고 가르치는 게 아니더라고. 아, 이 사람이 포핸드 백핸드를 할 수 있도록 과정을 가르치는 지도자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 사람이 이해할 수 있게, 그럼으로 인해서 그립이라면 포핸드 백핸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이 사람이 어느 만큼 능력껏 가져갈지는 나도 모르죠. 어떤 사람들은 일 번하고 삼 번만 쓸 거고, 어떤 사람들은 뭐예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이 번, 일 번 다 쓸 거고, 어떤 사람은 뭐예요? 사 번까지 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예요? 이 안에서 자유자재로 다 쓰는 거죠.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시키면 이렇게, 이렇게 이 안에서 자기 스타일을 만들어라 그 말이에요.
방금 보신 분들이 한 번에 이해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도 제가 이해한 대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 손가락이 이게 삼 번이고 이게 이 번이고 이게 아니고요. 이 그립이 이렇게 일자로 서 있으면 요게 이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손가락이 내가 움직여도 이 번이에요. 살짝, 아, 살짝 돌리잖아요. 요건 일 번이에요. 근데 여기서 손가락이 올라가도 일 번이고 내려가도 일 번이고. 선생님 여기까지 맞나요?
그렇죠. 그렇죠.
맞죠?
라켓이 돌아가면 이쪽으로 돌아가면 일 번.
아, 살짝 돌아가면 이제 이게 일 번, 예, 이렇게 돌아가면 일 번입니다.
예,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열리는 거. 그 다음에 약간 라켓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있죠?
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엄지가 이렇게 받쳐지고 이렇게 돼야죠. 이렇게.
요게 이제 삼 번입니다. 근데 여기서 엄지가 내려가도 삼 번이고 올라가도 삼 번이고,
그러니까 그립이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돌아가느냐, 이쪽으로 돌아가느냐.
이 삼 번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 이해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포핸드 백핸드를 돌리는데 이게 사람마다 능력이 달라서 일정하게 하긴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 안에서 자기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나서부터는 이 학습자들이 포핸드 백핸드를 만들어내는 그립이 성공 확률이 대단히 높아져요.
제가 사실 코치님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조금 사실 좀 길긴 하더라고요. 근데 내용은 아주 대박입니다. 전 진짜 잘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도움이 됐다면 뭐 나로서는 그만한 보람이 없는 거고, 결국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영업 노하우인데 이렇게 제가 공개하는 이유는 배드민턴 그립이나 이런 타법에 대해서 문제 있는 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접근하면 훨씬 더 포인트 백핸드를 잘 치더라고요. 그 나머지 것도 많이 있지만 그것은 제가 영업 비밀상 나중에 천천히 <laughs> 오픈하기로 하고, 일단은 그래서 포인트 백핸드를 이제 점검을 해봤는데 제가 보니까 아까 제가 여기서 돌릴 때 사십오 도 안에서 돌려야 된다고 얘기했거든요. 영상, 영상에 보면, 제 컨텐츠를 보면. 그건 왜 그러냐면 너무 많이 돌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백핸드가 어려워요.
아니, 그거보다는 초보자가 그렇게 많이 돌리면 손목의 유연성이 연습이 안 돼요.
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빗 맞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십오 도 안쪽만 돌리고 손목을 자꾸 열어야지, 이렇게.
아, 손을, 손목을 여는 연습을 많이 해야지 라켓을 돌리면 안 된다.
네, 자꾸 열어주란 말이에요. 예. 그래야지 자꾸 손목이 유연해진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
여기서 나, 이대, 이대로 놔두고 낱개만 뺑글 돌리는 거하고 네. 손목을 같이 젖히면서 돌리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손목을 열어 젖히고 세우고, 손목을 닫아 젖히고 세우고, 이렇게 하면서 포인트 백핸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내가 이 번 그립을 세운다고 그래, 이렇게.
세우는 거 이거 저기 V checking.
그리고 이제 이걸 연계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열어 젖히고 치고 올라오면서 V checking, 닫아 젖히고 치고 올라오면서 V checking. 그러니까 이게 V checking 하면 야, 또, 또 자꾸 길어지는데 이거 오늘 날, 날 세야 되는데, 어쨌든 V checking은 제가 왜 만들었냐면
아, V checking은 <laughs> 논란이 많았어요. <laughs> 네.
자, 이번에 이포에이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아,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자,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그 회복시키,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앓았는데, 어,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